안녕하세요. 드릴 3대를 받았습니다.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라 줬어요. 줘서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지. 3개 다 모델이 틀려요. 상자는 좀 비슷하긴 한데, 이거는 S808V3, 809V3, 이건 809, 이건 뭐고, 809G1. 일단 열어봅시다. 잘 모르겠어. 열어봅시다. 이게 뭐가 틀리냐? 약간 드릴 디자인을 씹어먹으러 왔다, 이런 느낌. 설명서. 드릴이 이렇게 나와요. 드릴이 이렇게 나와. 뭔 드릴이 이렇게 나오냐? 첫 번째 드릴. 이게 가격이, 이게 상자가 뭐였지? 상자가 뭐였지? 일단 비닐을 뺏길게요. 비닐을 뺏기고. <clears throat> 언박싱이 제일 재밌어. 언박싱 만세. 휴대폰 사이즈예요. 휴대폰 사이즈. 이 가게폰인데 약간 휴대폰보다 조금 작아요. 휴대폰보다 작아. 핸들 끼우는 거 이렇게 있고, 또 요건 뭐냐? 여기 드릴 홀더랑 뭐 이건 드릴 놔두는 이거 패드, 적당한 비트, 충전기. 요런 것도 뭐 전 안 쓸 것 같아요. 전 안 쓸 것 같으니까 넣어둘게요. 넣어두고, 그 다음 모델을 봅시다.
진짜 영롱하다. 다 비친다, 그죠? 이거 이렇게 있고, 요거, 와, 이거 눈부셔라, 얘. 요거 구성품도 안에는 똑같아요. 똑같으니까 넣어두고, 약간 이 차이를 보자면은, 와, 지기네. 지기네. 요거 지기네. 어허, 씨. 요것도 크기는 똑같아요. 크기는 똑같은데 약간 생긴 게 틀리긴 해요. 넣어두고 들어가 있어. 그 다음 요거 같은 건데 핸들이 다를 거예요. 요거는 핸들이 좀 옛날 거네. 좀 묵직하게 막 그렇네. 자, 봅시다. 여기서 필요한 건 뭐? 화면 전환. 여기 기계는 다른데 핸들이 요거랑 요거랑 브러쉬 타입. 브러쉬 타입이고, 그다음 요 핸들은 그냥 옛날 거. 옛날 거. 드릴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가격은 이게 10만원대인가? 이게 8만원대인가? 그 정도 됐고요. 한번 드릴의 느낌을 한번 볼까요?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. 잠겨져 있고 풀어가지고 이걸 끼워줍니다. 똑같아. 이거 돌리면 뭐 아니, 정지 재생 버튼도 있고 회전 역회전 있고 충전 코드 뒤에 있고 RPM 표시되고 배터리 표시되고 편리한 것만 딱딱 다 있네요. 이거는 풋패드는 없어요. 전 발판을 즐겨 쓰는데 풋패드는 없고, 근데 진짜 진동 없음. 요 정도? 1, 2 하면 진짜 약하게 회전돼요. 2 이렇게 섬세하게 다 가능하네. 이거 좋아요. 이거 좋아. 이거 좋네. 이거 좋네. 이거 좋아. 이거 좋아. 똑같이 이게 중립 있고 잠금 있고 세 번 풀고. <clears throat> 이거 화면 좀 어두운 것 같네. 이것도 섬세하게 2까지 다 돼. 엄청 약하게 돌아가요. 어우, 좋다. 디자인이 완전 근데 좀 약간 지문 찍히면 돌이킬 수 없네 이거. 이 친구 있고, 그리고 이 친구 요거 몸통이 큰 아이. 요거는 사실 기대는 딱히 아니에요. 딱 봐도 뭔가 안 좋아 보이니까. 근데 이거는 이런 드릴은 진짜 힘이 있어요. 힘. 힘. 힘이 없나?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. 여기서 바람이 좀 나와요. 바람. 여기 구멍에서 바람이 나오네. 땀 많으신 분들 여기 손 잡으면 시원하겠다. 이것도 나쁘지 않네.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.
뭐 갈아볼 게 없나? 이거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. 어우, 힘 좋다. 오, 힘이 좋네. 원래 이 정도 되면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춰요 이거. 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. 오, 생각보다 좋은데? 똑같이 끼우고. 이게 더 좋은 것 같지? 뜨거워가지고 녹아서 붙었어. <laughs> 좋은데? 다음 드릴. 어휴, 다 좋지? 요거 한 번 더 해볼게요. 요거. 아, 요게 좀 덜 갈리네요? 또 이것도 힘 제법 많이 줬거든요. 힘 많이 줬는데 아까 저거는 힘 많이 주니까 이렇게 바로 파이고, 이것도 안 좋은 게 아닌데 얘네들이 둘이가 너무 좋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순위를 매기자면 이렇게 1등, 2등, 3등. 근데 셋 다 비슷비슷해요. 셋 다 비슷비슷한데 가격대가 이거 두 개가 8, 9, 8, 아니, 90만원? 90만원대고 이게 8만원 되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게 힘이 진짜 좋을 줄 알았거든요. 힘 좋게 생겨가지고. 근데 더 강한 힘으로 내렸는데도 얘네 두 개가 훨씬 더 잘 갈렸어요. 더 빨리 많이 갈리고. 똑같은 회전인데 왜 그렇지? 근데 이것도 쓰기엔 나쁘진 않은데 이게 진짜 좋네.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해봤고요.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세 개의 드릴을 만나봤습니다. 여기 드릴이 요새 너무 잘 나와요. 드릴은 20만원 안쪽으로 구매하시는 게 딱 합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. 20만원 아래로. 빠빠이. 요 제가 가지고 있는 남은 드릴은 기부할 거예요. 기부. 빠이빠이.